아. 어, 아... 오케이 고아 시작하고 그래서... 했잖아요. 형. 예, 한 번만 봐주세요 그래, 한번 봐줘, 봐줘. 아기 넘어가어현이 형. 시작. 하나, <laughs> 하나 둘, 둘, 둘 하나, 셋, 넷. 넷 왜게 너무 많은섯 일곱, 일곱 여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. 열열

<laughs> 아깝다, 아깝다. 어떠세요 우리 하시만 하시겠습니까? <laughs> 아니, 처음에 이렇게 했으면 <laughs> 아쉬움이 약간 있는데요? 마이크, 마이크 이 설거지를 하지 않기 위한 이 치열한 응. 사투 아, 설거지는 응. 누가 할 것인가? 이1렀어 열한 개. 포1이가우 개만 이면개이기니 열한 개. 열한 개. 아힘다 열한 개. 열한 개. 하나, 하나. 이깁니다 그군요일 일부러 잤었군요. 매너남, 매너남. 어 매너남, 오비.